그 전에 러쉬 스타일 좀 배워볼까요? 아이, 어우, 나 많이 세졌다 진짜. 이게 원콤이 되네. 얘는 좀 때렸어야 됐나봐요. 세지니까 기분 좋다. 지금 씨피가 몇 남았냐면, 아, 사밖에 안 되네, 씨피. 다 썼네, 다 썼어. 러쉬 스타일은 사부님한테 거의 배운 적이 없, 없거든요? 그럼 여기서 좀 배워보죠.
ん？ああ。
러쉬 스타일은 일 분 동안 계속 피하는 거 같던데? 이거 봐. 이거 한 번이라도 스치면은 돈 날리거든요? 이래서는 안 되지.
はい。
육십 초 동안 피해야 돼요. Let's fight. 오, 이거 왜 이렇게 좁아? 이거 다음엔 백만 원짜리인가? 어우, 스웨이 빨라. 스웨이 빠르다고. 어우, 조심해야겠다. <gasps> 다데모압에 재뿌릴 뻔했네. 와이씨. 이 아저씨 장난 아니구만요. 계속 스웨이를 계속 써줘야 되나? 아니 근데 나도 히트 게이지가 필요하니까 스웨이를 계속 써주는 거는 효율적으로, 효율적으로 안 좋을 수도 있어요. 저 녀석의 주먹을 끝까지 봐. 주먹만 보면은 끝까지 피할 수 있어. 이 녀석이 강해봤자지 뭐. 이거 봐요. 아주 가뿐하게 피하고 있죠? Yes. 이 정도는 뭐 쉽지.
はい。
ああ。
うん。
위빙. 저 녀석, 씨. 앉아서 십오만 원 벌었어.
あ
아닌가? 오만 원 벌었죠. 십오만, 십오만 원이 아니라 백만 원. 이게 고작 세 번째예요. 이거하고 두 번을 더 해야 돼. 와, 이건 좀 어렵겠는데? 오, 덩치, 씨.
あ。
피할 수 없겠다 싶을 때는 가드를 쓰래요. 오, 다운만 안 되면 되는 거구만. 오, 위빙. 오, 위빙. 아, 하하하. 아씨, 가드 쓰라는 얘기는 왜 해가지고 사람 심란하게 돈만 날렸어.
ああ。
세 번째까지는 배워보도록 하죠.
ああ。
와, 씨, 너무 어려워. 여러분, 이게 쉬워 보이겠지만 생각보다 키류의 움직임이 제 생각과, 생각과 이렇게 일치되게 움직이지 않아서 꽤나 어렵답니다. 약간 인풋 렉이 느껴진다고나 할까?
ああ。
이거 이겨도 손해야, 오십만 원. 왜냐면은 제가 카모찌가 오십만 원 또 뺏어갈 거 뻔하거든요. 도망다니는 게 내 성미와 안 맞아. 이거 진짜. 오우씨. 자, 어, 안 해, 안 해. 그냥 스치면 넘어지는데 이거 왜 배워야 되는 거지? 얘는 이상한 기술 가르쳐주고 있어. 연속기 같은 걸 가르쳐줘야지 피하는 걸 가르쳐줘서 뭐 한대요? 아무짝에도 쓸모없어. 나 너무 실망이야.
遅刻しそう。
메인 미션 진행하러 가죠. 이 실망스러운 마음을 메인 미션으로 달래야겠어. 달래기 전에 여기서 화풀이 좀 해야지. 아, 열받아. 아, 열받아. 이 자식들, 너희들한테는 내가 필 필요가 없다고. 뭐야, 뭐야. <laughs> 보세요. 위빙, 위빙. 아이씨, 이거, 이거. 이 녀석들. 으으으. 어, 찌릿찌릿해. 나도 일상생활에 너무 무료해가지고 이런 충격이 좀 필요했는데 잘 됐구만요. 찌릿찌릿, 이 자식아. 내가 돈이 없어서 그렇지. 너 돈만 생겨봐. 나는 이게 수십억이 되게 많은 건 줄 알았는데 형편없는 건 줄 알았으면은 조금 더 노가다를 미리미리 해놨을 텐데 말이죠. 너무 아쉬워요. Lariat! 좋았어. 레슬링 기술로 마무리를 했구만. 돈을 어떻게 벌지? 삼도천. 여기 서부공원에 가면은 몸을 숨길 수 있다 했거든요. 일단 또 하루를 버텨야 하니까 서부공원으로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야쿠자들도 노숙자들이 많은 곳이라서 잘 안 온대요. 그래서 몸을 숨길 수 있다 그랬어요. 노숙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백만원 자판기. 좋아, 사치를 한번 부려보자. 백만원 썼는데 가라오케 가파 나왔어. 넘나 허무한 것. 물약 리필을 좀 하고. 자, 여기서 뭘 하면서 시간을 때울 수 있을지 한번 보죠. 그 전에 음, 아마 여기까지 왔으니까 카드가 있을 거예요. 인파, encounter finder는 필요 없고, 나는 이제부터 카드 파인더 체리가 되겠어.
여기 분명히 카드 있다. 내가 찾아내고 말겠어. 어휴, 갑자기 말을 걸어.
よう、あんた。
어? 뭐 얘기, 얘기가 돼 있나 보죠?
忘れたか？この間酒をおごってくれたろ。
아,
それであんたに立華不動産の人間が出入りする場所を教えてやった。
이 사람 기억력도 엄청 좋네.
ああ、確か第三公園であったな。
そうそう、思い出してくれた か。
되게 까다롭게 술 주문했었는데
でもこんなとこで何してる？
家がなくなってな。あんたらと同じだ。
なんだ、それじゃお仲間ってわけだ。
ああ。それで、今夜一晩、どこかに寝られる場所はねえか。
침낭 같은 거 하나 사면 될 텐데 한 두 개 정도 사가지고 껴입고 자면은 얼어 죽진 않을 텐데 핫팩 막 터뜨려가지고.
凍え 死ねなけり ゃ何で もいい。
그쵸?
いいよ。そんなら俺のねぐらに寝させてやるよ。ただ襲ったりすんな。
<laughs> 덮치진 않을 거지.
俺はそっちの気はねえんだ。
생각해보고. 너 씨 재워준다고 하니까 굉장히 매력적으로 보이는걸?
バカ言ってんじゃねえ。
<laughs> 俺のねぐらはすぐそこ。あのブルーシートのやつだ。好きに使ってくれ。そうだな。一泊じゅうまんでどうだ。
돈 받는구나.
はあ？
<laughs> なんてな。冗談だよ。気が向いたらまた酒をお ごってくれ。
농담이 너무 리얼했어. 백만 엔이라고 했었으면 농담이라고 생각했을 텐데.
すま ねえな。ありがとう。
いいってことよ。
아, 나는 여기 사장님인 줄 알았네. 십만 엔은 좀 너무 농담이, 농담이 너무 리얼했죠? 근데 뭐 십만 엔 정도야 뭐 줬어도 됐을 것 같은데? 어? 이 뭐야? 코이코이? 코이코이 코이코이가 뭐죠? 코이코이 하겠어? 코이코이 코이코이 할게요. <laughs> 코이코이 뭔지 모르지만 일단 돈이 많아야지. 씨. 남자 돈이 많아야지 뭐 할만하지 않겠습니까? 이건 룰이 없나? 규칙. 화투를 사용하는 게임의 일종이래요. 바닥에 놓인 패 중에서 손에 들고 있는 패와 같은 종류의 패가 있으면 그 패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패는 십이 종류, 일월부터 십이월까지가 있고 한 종류당 네 장씩 패가 있대요. 자신의 차례가 되면 손에 들고 있는 패 중에서 한 장을 골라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바닥에 같은 종류의 패가 있을 때에는 자신의, 함, 자신의 패와 함께 해당 패를 획득. 바닥에 같은 종류의 패가 없을 때에는 자신이 내려놓은 패를 바닥에 그대로 둔다. 획득한 패로 점수가 나면 코이를 할 것인지 선택할 수 있대요. 이게 다야? 일, 구.
手加減しないぜ。
이게 어떻게 십이월까지 있지?
이게 코이코이? 웬 코이코이? 그냥, 그냥 화투 아닌가? 그냥 화투인데? 아, 일광이. 광 먹고. 아, 팔 나왔다. 오, 이제 패가 없어요. 이건 아마 쌍피겠죠? 그렇다고 똥을 낼 수는 없고. 청단은 필요 없으니까 청단을 이걸 버리자. 오이, 그렇지. 홍단이야. 아, 코이가 고구나. 뭐야, 얘, 얘 났어? 뭐셔 이거. 왜 갑자기 긴박감이 넘쳐? 어, 얘 또 났어. 약간 고스톱이랑 비슷한데 고스톱이랑 달라요. 코이 하면 뭐가 좋은지 사실 잘 모르겠어. 나는 안 나는데 계속? 얘만 나는데? 얘만 코이 하는데? 쟤만 신났는데? 난 안 났어. 아, 이건 좀 고스톱이랑 다르구나. 비슷한 듯 하면서도 달라요. 족보가 있어, 족보가. 열끝, 청단, 홍단, 삼광, 비사광, 오광, 화견주, 월견주, 피는 일 점이야. 고스톱이랑 똑같은데? 엄마? 엄마? 순. 순이 뭐래? 순이란 게 있나 보죠? 아, 저 녀석 똥을 갖고 있나 보다. 이걸 내줘. 아, 나 족보를 모르니까 뭘 내야 될지 모르겠네. 띠. 어, 이거 내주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일 내주면은 망한 느낌? 좀 미쳤다. 점수가. 야, 이 치사하게. 음, 나는 패가 맞는 것도 없어요. 뭘 버려야 할지 모르겠어.
뭐야? 좋은 패 내가 다 버렸잖아. 실수로. 아, 망한 듯? 엄마, 싸라. 아, 치사하게, 씨. 한 판만 더 해볼게요. 치사해 죽겠네. 족보가 뭔지를 모르겠네.
手加減しないぜ。
바밀라짱. 음, 두 장 깔려있는 것보다는 한 장 깔려있는 걸 위주로 먹는 게 낫겠죠? 일단은 뭔지 모르겠으니까 그림 있는 거 위주로 먹자. 여기서는 피가 효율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음마? 아, 패가 다 너무 좋은데? 그렇지. 어, 뭐 아무것도 안 났어? 청단 났어? 나는 이거 먹으면 뭐 날까요? 안 나. 나는 이렇게도 안 나. 뭘 해도 안 나. 족보가 뭐야 도대체? 족보 목록. 홍단 불가, 청단 열 끝, 열 끝 일 점. 월견주 절옥접. 절옥접이 뭐야? 화견주는 또 뭐고? 일단 그림 있는 게 좋겠죠?
春。
순. 코이 한다. 뭔지 몰라도 코이 간다. 씨. 요걸 내주고 두 장 있는 거 내주는 게 유리하겠죠, 아무래도. 오예. 너 임마 한번 당해봐라. 나도 한번 이겨야지.
君崎。
来い。
O,
タン。カス。
D, P.
来い。
점수가 생각보다 별로 안 높은데?
カス。タン。
D, P.
カス。
이십팔 점이라.
よ
어, 또 시작하네? 이래서 도박은 끊을 수가 없어요. 내 의지와 다르게 그냥 게임이 그냥 스피디하게 가버리는구만. 나는 멈추고 싶은데 광을 먹고, 음, 그 다음에 고도리. 여기서 띠를 먹어주죠. 어우, 좋은 패 다 가져가네? 이걸 낸다. 아, 뭐 없어, 뭐 없어. 아무래도 이번 판은 제가 진 것 같아요. 뭐가 없어요. 아, 저록점. 뭔진 몰라도 좋겠다. 씨, 오 점 났어. 어? 저 녀석 뭐 있나 보네? 열 끝. 아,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약간 고스톱이랑 비슷한 것 같으면서도 좀 뭔가 다르네요. 돈만 잃었어. 씨, 도박은 하는 게 아니야 역시. 나중에 규칙 알아보고 씨피만 벌어와야겠군요. 코이코이라 씨. 도박장이래. 도박장이래요 여기. 도박장인데 뭐 코이코이밖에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그리고 카드도 없어요. 왜 길거리에 카드 하나 여기 떨어져 있다. 그래, 무조건 아이바 레이카. 아이, 이건 또 뭐야? 친치로린? 아씨, 왜 이렇게 도박이 많은 거야? 다 해봐야지. 이건 아마 주사위 숫자 맞추는 거겠죠? 홀짝?
手加減しないぜ。
일단 다 걸어봐. 뭔진 몰라도 걸 수 있는 만큼 최대한 걸어보고요.
ほらほら、
얘 뭐야? 십칠?
こうだ。
끝수 오. 아, 끝수만으로 이거 가는 거구나.
オラ
얘는 이다.
オラ
왜 다시 돌리지? 이.
ぐわ
왜 다시 돌렸지? 아까도 이였는데?
一回だ。
일 번의 세 배가 뭐지? 된 건가? 끝수 없어. 망, 망한 건가요?
うん。
사, 오, 육.
よし、仕事じゃぞ。
すげえ。
뭐야 이게? 도대체 룰이 뭐야? 안 할래. 어씨, 나 하기 싫은데. 뭔지도 모르겠는 걸 이걸.
オラひふみかよ。
うん。
야, 이거 일, 이, 삼 이거 일, 이, 삼이 안 좋은 건가 봐요.
あ んたが親だぜ。
저희한테는. 저 돈 벌었어요.
ふっふっ
아, 뭐야.
ふっ。
또 굴려야 돼? 아씨.
当然じゃな。
이게 뭐야. 이게 무슨 룰이, 무슨 룰이 적용되는 거지?
うん。うん。うん。
세상에 정말 여러 종류의 도박이 있구만. 얘도 망했죠?
なんじゃと。
おい、いいな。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돈을 먹는 건가 봐요. 뭔가 족보가 있는데
次に行くぞ。
아니요. 싫어요. 뭔지도 모르겠는데 계속 하는 건 이상해요. 돈만 잃었네, 씨. 야, 노숙자들? 얘네 도박 때문에 다 이렇게 노숙자 된 건가? 여긴 어디죠? 오이초카부. 일단 그 판돈은 많을수록 좋죠. 오이초카부가 뭐야? 나 오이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안 먹는 건 아니지만 구에 가까운 수로 만들면 승리한대요. 참가자는 네 명이고 한 명이 선이 된대.
나 이거 모르겠다. 이렇게 봐서는 모르겠다. 뭔 도박 종류가 이렇게 많대야?
始 めるぜ。
육이 두 개 깔렸으니까 육이랑 사. 그러면은 육, 육을 선택해요. 그리고 돈 다 걸어야지 뭐.
これだろ。
さあ、どうすんの？
승부하기. 아, 저 녀석 군대?
よし、勝負だ。
豚だ。
아, 십이야?
始めるぜ。
これだろ。
난 또 육으로 갔어? 잘못 눌렀는데. 칠. 나는 또 승부하기. 삼이 안 깔릴 것 같은데. 난 군대? 뭐야? 이거 <laughs> 뭔지, 뭔지 아무것도 모르겠어요. 이거는 완전히 다른 세상 게임이다. 감도 안 잡혀요. 오이 초카부라니 생전 들어본 적도 없어. 오이 초카부. 홀짝. 그래, 이런 걸 해야죠. 이런 걸 해야지. 씨. 간단하고 얼마나 좋아. 백만 엔 바꾼다. 천만 엔 바꾼다. 씨. 홀짝이야. 어려운 건 필요 없어요. 돈 넣고 돈 먹기.
よろしゅうござんすか。
이 녀석 손장난 하진 않겠죠?
入りますよっと。さあ、はたはた。
일단은 짝으로 간다. 짝인데 애들이 너무 많은데?
長藩駒揃いました。
이거는 확률이 오십 대 오십이라서, 아, 홀이네.
勝負。五六の半。
운도 없지.
さあさあ、次はどうする。
한 세 번만 더 해보겠어요.
よろしゅうござんすか。入りますよっと。
아, 좀 많이
さあ、はたはた。
짝으로 간다. 짝. 왜냐면은 <clears throat> 한 번 더 갑니다.
長藩駒揃いました。勝負。
아씨, 왜 홀밖에 안 나와?
思想の半。さあさあ、次は どうする。
이상한데 저 녀석 손장난하는 것 같은데?
よろしゅうござんすか。
너 이거 임마 이거 잘못하면 손모가지 날라간다.
入り ますよっ と。さあ、はた はた。
이거 오한마 갖고 온다. 오한마 갖고 와. 짝으로 세 번째 갑니다. 한 번도 안 되면 이 홀짝의 오십 퍼센트 확률이 말이 안 되는 거야.
長藩駒 揃い ました。勝負。一六 の半。
농구 선수는 이렇게 생각한대요. 자유투를 던질 때 자기가 성공률이 칠십 퍼센트다 그랬는데 <clears throat> 세 번을 연속으로 던졌는데 세 개가 다 안 들어갔다.
さあさあ、次はどうする？
그러면은 다음 것도 안 들어가겠다 생각하지 않고 다음 일곱 개는 다 들어가겠구나 라는 긍정적인 생각으로 다음부터는 자유투를 안 던진다 그러더라고요.
よろし ゅうござんす か。入り ます よっと。さあ、はたはた。
나도 짝으로 계속 간다. 오십 대 오십이니까 무조건 세 번은 내가 맞을 거야.
長藩駒揃いました。勝負。
그렇지. 첫 번째.
五ゾロの長。
よう。
さあさあ、次はどうする？
이제 두 번째도
よろしゅうござんすか。入りますよっと。 さあ、はたはた。
제가 선택하는 게 나오겠죠. 나는 짝으로 계속 간다.
長藩駒揃いました。勝負。
그렇지.
ピンゾロの長。
이번엔 짝 또 나온다. 왜냐면 확률이 오십 대 오십이니까 짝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さあさあ、次はどうする？
좋아. 끝수 예상해보지.
よろしゅうござんすか。入りますよっと。さあ、はたはた。
아, 확률적으로 사가, 사나 이가 나올 거예요. 이로 간다.
長藩駒揃いました。勝負。
아, 일, 삼 나왔어.
三一の長。
아씨. 아.
やっぱりダメか。さあさあ、次 はどうする？
안해, 안해. 도박에 중독되는 건 패가망신의 지름길입니다. 끊을 때 끊을 줄 알아야지 진정한 재미만 딱 누리고 올 수 있는 거겠죠. 중독되시면 안 돼요, 도박에. 저도 여기서 딱 끊었어요. 이건 뭐지? 친친로린. 룰도 모르겠는데 무슨 재밌어. 자, 여기서 일단 하룻밤을 보내보죠. 메인 스토리 진행도 해야 하니까.